멀쩡하게 생겼는데 연애 못하는 남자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이 주제는 예전에도 한번 다뤘던 주제인데 오늘은 다른 내용으로 가지고 와봤어요. 상담하다 보면 이런 케이스가 많고 어, 이런 이유로 연애를 못하고 있는데 본인들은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모쏠이나 연애가 어려우신 분들도 이 영상을 봐야 하지만 연애를 하고 계신 우리 남성분들도 봐야 돼요. 어, 본인이 이런 자세로 여친을 대하고 있다가는 눈에서 콩깍지가 벗겨진 날 바로 그 연애가 박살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결혼도 똑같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상태로 이걸 감추고 결혼했다가 나중에 남성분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드러나면 높은 확률로 이혼으로 달려가게 됩니다. 이게 실제로 이혼하신 분들이 나한테 상담이 와가지고 이제 이혼한 과정을 설명을 하는 걸 보면 이런 경우일 때가 많아. 근데 본인들은 몰라. 새로운 사람 만날 때까지 모르고 있는 경우가 진짜 종종 있더라고. 우선은 제가 예전에 했던 컨텐츠에서 말씀드렸던 건 멀쩡한데 뭐 연애를 못하는 사람들의 이유, 뭐 간단해. 뭐 본인의 외모에 비해서 너무 눈이 높아가지고 너무 예쁜 여자, 뭐 너무 잘난 여자를 바라다 보니까 이게 자꾸 안 되는 경우가 있고, 또 너무 집돌이여가지고 어, 여자 만나고 싶다 하는데 노력이 부족하신 분들, 우선 밖을 나가 여자를 만날 거 아니야. 집에 있는 거라고 엄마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좀 행동력이 부족해가지고 멀쩡한 외모와 멀쩡한 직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애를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제가 오늘 이거 새로 가져온 게 뭐냐면, 예전 콘텐츠에는 이 정도만 얘기를 했는데 이거 상담을 할수록 이게 되게 심각한 문제로 많이 보이더라고. 그래서 때마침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어. 여자 아니야? 남성분이야. 내가 우선은 열 마디 내 설명보다는 이 댓글 하나가 너무 정확한 예를 들어주면서 했기 때문에 내가 댓글부터 읽고 시작할게요. 이분 누구신지 진짜 똑똑하고 사람 관찰하시는 능력이 뛰어난 분 같아. 외모를 떠나 무드가 떨어지는 친구가 대체적으로 모쏠임. 여자를 대하는 게 서툴다, 쑥스러워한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여자들 또한 같은 사람이고 남자와 다르지만 막 다르지 않다라는 인식이 부족하거나 그런 인식을 가지려고 노력을 안 함. 그런 게 동성이 봐도 느껴짐. 그러니까 친구가 옆에서 봐도 느껴지는 거야. 그런데 아이러니한 건 그런 그 친구도 길가에 지나가는 이쁜 여자들 엄청 쳐다봄. 욕구는 있는데 책임지기 싫어하고 귀찮아함. 나쁜 말로 표현하자면 여자를 성적 대상 그 이상 그 이하로도 안 보는 경향이 있음. 어찌 보면 정말 이기적인 부류. 그런 부류일수록 가까운 친구, 가족을 함부로 대하는 경향이 있음. 밖에서 실현 못할 욕구를 가깝고 만만한 사람에게 해소함. 그리고 대체적으로 세상 보는 눈이 좁음.
이렇게 댓글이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핵심은 뭐냐? 그러니까 여자도 사람이고 똑같은 인격체라서 어, 사람으로 대하고 같이 즐겁게 취미 얘기도 하고 뭐 어떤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면 통하는 게 있어서 사람이 교감이 되는 게 중요하잖아. 원래 연애하고 사랑을 하는 거에서는. 근데 이게 싫어. 여자랑 무슨 얘기를 해? 여자랑 뭐 얘기할 거 있어? 아, 여자랑은 그냥 섹스만 하면 되지. 그냥 여자랑은 대충 결혼해가지고 애만 낳으면 되는 거 아니야? 여자 집에서 살림만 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만 생각을 하고 여자를 진짜 성적 대상으로만 보는 거야. 진도요. 결정사에서 그런 남자들 많았어요. 그래서 커피만 마시고 도망쳤지요. 버즈, 그런 사람을 만났다? 탈출은 지능순입니다. 탈출하세요. 진짜 많아요. 이거 진짜 한 일주일에 두세 명 오는 것 같아. 진짜. 근데 몰라. 왜 교류를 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야. 왜냐고? 본인 부모들도 그런 교류를 안 하거든. 그냥 아빠는 나가서 돈 벌어오고 엄마는 집에서 살림하고 두 분이서 별 대화 안 해요. 그냥 아빠가 혼자 결정하고 엄마는 아빠한테 따르고 원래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자는 그런 거 이해 못하는 것 같은데 굳이 내가 그 여자랑 뭐 대화하고 교류하고 그런 걸 왜 해야 되죠? 아, 근데 여자는 당연히 예뻐야죠. 진짜 너무 많아. 너무 많아서 이거 진짜 내가 설명을 하면서 설득도 할 수가 없어요. 결정사에 나오는 남자들 돈이면 다 되는 스타일들이 좀 있어 보이더라고. 맞아. 이런 사람들은 이제 여자를 정말 나와 같은 사람으로 인식을 하는 게 아니라 그저 성적인 존재로만 보고 이렇게 생각만 갖고 있으니까 도대체 여자와 만나면 어떻게 매너를 갖추고 여자를 어떻게 대하고 어떤 주제로 대화를 이끌어내야 되니까 나도 이런 준비를 해야지 하면서 우리 님들처럼 공부하는 시간을 안 가지는 거야. 우리 님들은 공부하려고 하잖아. 어떤 옷을 입어야 되고 어떤 헤어를 해야 되고 어떤 매너를 갖춰야 되고 막 이런 걸 다 공부해 가는데 이런 사람들은 아무 준비를 안 하는 거야. 왜 그래야 되는데 왜? 여자는 대충 그냥 내가 이렇게 하면 여자가 넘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야. 우리 친구들이 그럴 수도 있는데 우리, 우리 님들이 친구와 깊은 대화를 안 나눠봐서 모를 수도 있어요. 근데 아까 그 댓글을 올린 사람은 친구가 말하는 거를 정확하게 들었으니까 그거를 관찰해가지고 이렇게 올린 거겠죠? 무명, 여자는 애만 낳으면 돼 하는 부류들이 있긴 함. 진짜로. 내가 볼 때 한 열에 둘, 셋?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여자를 좋아해가지고 감정을 쏟는 것도 싫고 노력도 하기 싫고 어, 왜 그래야 하는지도 모르겠는데 섹스는 너무 하고 싶어. 이런 마인드면 어떤 여자가 좋아하겠냐고요. 대화도 안 통하는데 계속 조선시대 발언만 하는데 누가 좋아해. 이게 한 번 만나서 대화해보면 웬만한 지능의 여성분들은 다 압니다. 사람이 본인밖에 모른다는 게 금방 하루면 티가 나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제 여자랑 자지? 이런 생각밖에 없으니까 대화 자체가 잘 흘러가지 않아. 여자는 이 남자랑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 아, 뭔가 모르게 기분이 나빠지는 거야. 어, 왜 이렇게 기분이 나쁘지? 왜 자꾸 무시당하는 기분이 들지? 아, 뭔가 본인이 마음이 되게 넓은 척 뭔가 책임을 질 것처럼 얘기하는데 이상하게 그 존재 안에 나는 왜 없지?
이 남자 뭔가 기분 나빠 이러면서 이렇게 가버리는데, 그러면 또 이런 사람 특징이 뭔지 알아? 특징이 역시 여자는 잘생기고 돈 많고 재미있는 남자만 좋아한다고 또 남 탓을 시전해요. 엄청 시전해. 감히 여자가 나를 차고 가? 지가 뭔데? 막 이러면서 하-, 해가지고 또 친구한테 쪼르르 가서 얘기해. 술 마시면서. 그러면 이게 다 들은 친구는 들어는 주는데 속으로는 방금 달린 댓글처럼 생각을 하는 거야. 네가 여자를 성적 대상으로만 보고 그렇게 말하니까 어떤 여자가 좋아하겠냐 이렇게 얘기를 안 해줘요. 성인이 되면 친구들도 이 답 없는 친구에 대해서는 충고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왜냐고? 싸워. 멱살 잡혀. 그럴 필요 있어? 그냥 너는 평생 그러고 살아라고 냅두는 거지. 언제 손절할까 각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마인드의 분이 더 발전하면 타는 루트가 있어. 아까 댓글 돈이면 다 된다라고 생각하는 부류들이 맞선 보는 업체에서 많이 나온다고 했잖아. 사람 대 사람으로서 이게 교감을 얻을 생각도 없고 이유도 없고 하다 보니까 저지르는 실수가 뭐가 있어. 그냥 자기가 가진 것만 내세우는 거야. 어, 나 돈 이만큼 있어. 어, 나 차 뭐 타. 나 직업이 뭐야. 우리 집안이 뭐해. 막 이런 것만 막 자랑을 하는 거야. 그러면서 내가 이런 조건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능력이 좋은데 이렇게 좋은 대학을 나왔는데 왜 저 여자 나를 안 사귀어주지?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떻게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할 수 있겠지만 앞에 생각부터가 정상이니? 정상이 아니잖아. 이렇게 생각이 흘러가요. 왜냐면 남 탓을 해야 되니까. 내가 이거를 많이 보여줬는데 여자가 아, 난 그래도 말 안 통하는 사람은 별로 이렇게 가버리면 여자를 하나의 물건처럼 대하고 감정 없이 이제 그렇게 여자를 조건만 보고 오는 존재로 알고 있으니까 여자 탓을 또 해요. 이 여자가 세상 물정을 모르네. 야, 네가 벌면 얼마나 번다고 내가 이렇게 능력이 좋은데 이거를 거절해. 정말 그런 태도 때문에 차이는데 본인은 죽어도 모릅니다. 죽었다 깨나도 몰라요. 조언해봤자 다침. 맞아. 안 들어. 절대 안 들어. 그래서 진짜 그 말이 통하지 않으니 이길 수 없다라는 그것 때문에 어차피 친구니까 그 사람 성격 알잖아. 그냥 이러고 있는 거야 그냥. 음. 지금 여기까지 부분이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 있을 거야. 아니 진짜 돈 많으면 짱이지. 아, 어차피 결혼은 현실인데 돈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야? 어, 감정이야 살다 보면 생길 수 있는 거고 조건만 맞으면 되는 거지 하고 하시는 분들이 있겠는데 이거는 그냥 본인의 생각일 뿐이지. 자, 이거 이해 안 가시는 분들 이 생각해봐요. 어, 입장을 뒤집어서 돈이 되게 많은 이제 우리 길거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아주머니 한 분이 본인이 처녀라고 아직 결혼 안 한 싱글이라고 와가지고 자기랑 결혼해달라고 해. 그러면 뭐 우리는 무슨 소리야 아줌마 이럴 건데, 그 상황에서 그 아줌마가 뭐야 너는 철이 없어서 몰라, 인생은 돈이 다야 막 이러면서 사람을 이상한 사람을 만들어. 본인의 집 거울도 청동 거울인데 그거 안 보고 와가지고 돈이면 다 돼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버리면 내가 아무리 이삼백 벌더라도 내 월급이 아무리 작고 귀엽더라도 저 아줌마가 건물을 몇 개 가지고 있어도 아닌 건 아닌 거잖아. 그런 건 싫은 거야 아니야. 나는 말이 통하는 게 좋은 사람이면 그러면 딱 이제 이 꼴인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 건물이면 말이 달라지지 않을까요? 뭐 달라진 사람도 있겠지. 그럼 그 사람 선택이고. 자, 시대가 달라진 만큼 연애나 결혼에서 사람 자체를 보는 비중이 요즘 되게 높아졌어요. 왜냐면 다 각자 돈을 버는 사람들이잖아요. 웬만하면 다, 다 직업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 돈이 아쉬워가지고 돈에 팔려가는 그런 시대도 아니기 때문에 네, 진짜 이게 조선시대의 마인드를 가지고 자신의 매력을 키울 생각 안 하고 그저 남들이 다 결혼하니까 어, 다 결혼하네? 응, 나도 해야지. 어, 내가 이런 조건이니까 옆에 좀 트로피처럼 있어줄 예쁜 여자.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라는 생각부터 바꾸셔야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소개팅을 나가고 맞선을 나가고 결정사 걸 나가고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감정 교류 없이 집과 돈과 차만 보고 같이 살겠다고 오는 여자도 어디 모자란 여자인 거예요. 세상 물정 아무것도 모르고 굉장히 순진한 여자인 거니까 뭐 그렇게 끼리끼리 만나겠다면 그건 말릴 수 없겠지만 이게 아니다라고 느껴진 사람은 생각을 바꿔봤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예, 사람과 사람이 감정을 교류하면서 평생 살아가는 거예요. 말 안 통하면 못 살아. 근데 말 통하면 어떻게든 꾸역꾸역 살아갈 수 있어요. 어떻게든 발전적인 관계가 될 수 있으니까 어, 이렇게 서로 노력도 해야 되고 서로 감정도 헤아리면서 관심을 기울여야 돼요. 그저 이게 잠자기 위한 존재, 남들 다 하는 결혼 나도 해야 되니까 하면서 아무나 걸려라 이거 진짜 망합니다. 이런 마인드 갖고 있잖아요. 아무리 잘생겨도 소용없어요. 뭐 맨날 올라오는 잘생기면 다 됩니다. 소용없어. 절대 안 돼. 한순간에 정독덜. 얼굴에 비춰서 결혼도 할 수 있지만 높은 확률로 이혼할 수 있어요. 진-, 진짜 모자란 여자만 얻어 걸리는 거니까 어, 이런 여자랑 사귀면서 나 능력 있지라고 하면서 이렇게 거드름 피우지도 마시고 내가 현명해져야 똑같이 현명한 여자가 알아보고 다가옵니다. 어, 우리 부모 세대에서나 통했을 뭐 돈이면 다 돼, 조건 보면 다 돼, 어, 반드시 버리고 가셔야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외모도 멀쩡하고 뭐 직업도 멀쩡하고 심지어 돈까지 있는데 마인드까지 멀쩡하면 웬만하면 연애가 안 될 수가 없을 거예요.